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과 레스터시티의 프리미어리그 이십삼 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경기 배당을 살펴보면 레스터의 승리 배당이 오 점 이오 배, 토트넘의 승리 배당이 일 점 오오 배가 나오면서 배당만 봐도 이번 경기 토트넘이 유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십삼 라운드가 일부 진행된 가운데 토트넘은 칠 승 삼 무 십이 패 사십오 득 삼십오 실점으로 십오 위에 랭크되어 있었고, 레스터시티는 삼 승 오 무 십사 패 이십삼 득 사십팔 실점을 기록하면서 강등이 유력해 보이는 상황이었는데, 일단 레스터시티는 공수 밸런스가 무너진 것을 골 득실을 보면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연패 중이었지만 지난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멀티골이 나오면서 손흥민 선수가 살아났다는 것이 이번 경기 전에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고, 레스터시티는 최근 리그에서 칠 연패를 기록하면서 여기는 컵대회입니다. 상당히 안 좋은 레스터시티라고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토트넘이 못 이기면 바보라고 할 수가 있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출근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밝은 표정의 손흥민 선수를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손흥민 선수의 골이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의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는데 토트넘은 킨스키 키퍼, 포로, 드라구신, 그레이, 벤 데이비스 포백, 베리발, 파페사르, 벤탄쿠르 쓰리 미들, 셉세비, 히샬리송, 손흥민의 사 삼 삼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주목해야 되는 점은 양민혁 선수가 벤치 멤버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었는데 후반 양민혁 선수의 투입도 기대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전반전, 토트넘은 초반부터 전방 압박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히샬리송, 파페사르, 손흥민 선수가 전방 압박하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분 히샬리송이 오늘 좋은 패스를 넣어주었는데요. 레스터가 공격을 하고 있을 때 공을 뺏은 토트넘이었고, 공을 잡은 히샬리송은 바로 원터치 패스로 전방으로 침투하는 셉세비에게 패스를 찔러 주었습니다. 근데 셉세비가 조금 느리고 최근에 체력적으로 혹사를 당했기 때문에 폼이 현재 떨어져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여기까지 달려온 셉세비였고 반대편에 손흥민 선수가 들어가고 있었지만 셉세비는 크로스 능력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cutback을 주었지만 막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셉세비의 몸놀림이 너무 무거운 것이 안타깝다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분 포로가 전방으로 침투하고 있는 히샬리송에게 좋은 패스를 넣어주었고, 히샬리송은 그 공을 잡고 몸싸움으로 수비 한 명을 제압하고 슈팅을 때리려고 했는데 살짝 짧으면서 사 분 득점 찬스 하나를 날린 히샬리송이었는데 너무 아깝습니다. 그리고 육 분 손흥민 선수는 프리킥을 찾는데요. 정말 위협적으로 휘어 들어가면서 골에 근접했지만 오늘 레스터 키퍼가 잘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십삼 분 베리발이 박스 안에서 넘어지면서도 뒤로 들어오는 포로에게 패스를 넣어주었고, 포로는 슈팅을 때렸는데 이 슈팅이 키퍼 선방에 막혀버렸습니다. 오늘 좋은 선방을 보여주는 레스터 키퍼였습니다. 그리고 십칠 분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엄청난 공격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베리발이 반대로 방향 전환한 패스를 손흥민 선수는 공을 잡고 수비 두 명이 붙는데도 그냥 무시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한 명이 몸싸움으로 막아보려고 했지만 버텨냈고 넘어뜨리면서 중거리 슈팅을 때렸는데 손흥민 선수의 이 중거리 슈팅은 그냥 수비 벽을 통과하고 골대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을 레스터 키퍼가 막아버렸습니다. 다른 각도로 보면 여기서 이제 수비 한 명이 손흥민 선수를 막으려고 했지만 이겨내는 손흥민 선수였고 이렇게 슈팅을 때렸는데 딱 요 길이었거든요. 요 길로 절묘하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손흥민 선수의 중거리 슛이었는데 이 슈팅을 막아버리는 레스터 키퍼였습니다. 와, 아니 이걸 왜 막냐고. 여하튼 레스터 키퍼가 잘 막았다. 손흥민 선수의 미친 중거리 슛이었다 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이런 손흥민 선수의 중거리 슛이 나오자 스카이 스포츠는 다음과 같이 반응했습니다. 손흥민의 골에 근접한 슛이었다. 레스터 키퍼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다. 이게 우리가 보기 좋아하는 손흥민의 중거리 슛이다. 왼쪽에서 안으로 커팅해서 골키퍼가 훌륭한 핸드로 잡을 때까지 정확하게 날아가는 손흥민 선수의 슛이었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중거리 슛을 극찬하는 스카이 스포츠였고 오늘 스카이 스포츠의 해설로 나온 릭 나이트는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레스터시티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다. 그는 몸을 쭉 뻗고 막아냈다. 베리발의 정확한 방향 전환 패스를 손흥민이 받아서 안으로 돌진하며 중거리 슛을 날렸는데 토트넘의 멋진 축구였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미친 중거리 슛이었다라고 극찬하는 스카이 스포츠였고 이번에는 비비씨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이 왼쪽에서 공을 잡아서 오른쪽 안쪽으로 중거리 슈팅을 날렸다. 손흥민 선수의 슈팅은 골대 구석으로 향하는 정교하고 훈련된 낮은 슈팅이었다. 하지만 레스터 키퍼가 몸을 잘 숙이고 몸을 쭉 뻗어 막아냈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개미친 중거리 슈팅을 레스터 키퍼가 막아냈다 라고 손흥민과 레스터 키퍼 둘 다 극찬하는 비비씨였습니다. 와, 너무 아까운 장면이었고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잘 안 풀리자 안 좋은 표정의 반니스텔루이 감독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laughs> 오늘 또 경기가 잘 안 풀리자 긴장한 듯한 엔제 감독이 포착이 되었는데 엔제 감독은 토트넘에서 언제까지 버틸지 기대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분 손흥민 선수는 또 골에 근접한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박스 언저리에서 천천히 이제 드리블을 치는 손흥민 선수였는데 상대 수비를 그냥 앞에 두고 요렇게 감각적인 슈팅을 때렸습니다. 이 슈팅이 뚝 떨어져서 골대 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을 레스터 키퍼가 간신히 쳐냈는데 그게 골대 맞고 나가버렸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또 감각적인 골에 근접한 골이었다고 슈팅이었다고 할 수가 있었는데 손흥민 선수의 이 장면이 나오자 스카이 스포츠는 다음과 같이 반응했습니다. 토트넘에게는 거의 행운이었지만 레스터 키퍼가 다시 손흥민을 막았다. 손흥민의 감각적인 슈팅이 골대 안으로 불길하게 떨어졌는데 레스터 키퍼가 재빠르게 반응해서 크로스바 위로 밀어냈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감각적인 슈팅이 들어갈 뻔했다 라고 손흥민 선수의 슈팅을 극찬하는 스카이 스포츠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 히샬리송이 골을 넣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와우, 지금 얼리 크로스를 올려주는 페드로 포로였습니다. 이 포로의 도움을 받은 히샬리송이 이렇게 헤더로 우겨 넣으면서 삼십삼 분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토트넘이었는데, 와, 지금 히샬리송이 부상 복귀했는데 지금 솔랑키는 부상으로 누워있는 상황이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두 스트라이커의 경쟁 체제는 두 선수를 발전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히샬리송의 멋진 골이 들어갔고, 히샬리송은 지금 여자친구를 임신을 시킨 상황인데 이렇게 공을 놓고 아기 세레모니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손흥민 선수도 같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이 분 포로는 뒤에서 드라구신의 롱패스를 받아서 박스 안까지 들어와서 슈팅을 때렸는데 요렇게 옆그물을 맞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안타까운 것이 여기 손흥민 선수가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지금 잘 되는 팀을 보면 여기서 이렇게 크로스만 넣어줬어도 손흥민 선수가 받아 먹을 수 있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여하튼 포로에 그냥 에라 모르겠다, 각이 없어도 때린다 라는 슈팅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여기만 줬어도 손흥민 선수가 골을, 골에 근접한 장면이 나올 수 있었으니까요. 여하튼 이렇게 전반은 일 대 영으로 끝이 났고, 전반 통계를 보면 토트넘이 점유율 오십육 퍼센트, 슈팅 여섯 개, 유효 슈팅 네 개 날리면서 일단 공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리는 토트넘이었고, 레스터는 슈팅을 많이 때렸지만 유효 슈팅이 한 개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반 키 패스 스탯을 보면 드라구신이 두 개, 그리고 베리발이 두 개, 포로가 키패스 한 개를 뿌려주면서 일단 이 세 명이 키패스를 뿌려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반 평점을 살펴볼까요? 오늘 골을 넣은 히샬리송이 칠 점 이 점을 받고 있었고, 포로가 팔 점, 그리고 손흥민 선수도 칠 점 이 점을 받으면서 전반에 이 세 명만 빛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왼쪽이 붕괴되며 올라온 크로스를 제이미 바디가 밀어넣으면서 시작 이 분 만에 일 대 일 동점이 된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십 분 레스터의 엘카누스의 중거리 슛이 터지면서 후반 시작과 <laughs> 동시에 역전당한 토트넘이었는데, 와, 바로 긴장한 듯한 엔제 감독이 포착되었는데 역시 이 감독은 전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십삼 분 히샬리송 파페사르를 빼고 마이키 무어 레길론을 투입하며 공격적인 교체를 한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육십오 분 포로가 개인 능력으로 박스 안으로 들어갔을 때 손흥민 포함 세 명의 선수가 프리찬스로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냥 슈팅을 때린 포로의 욕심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공격하는 토트넘이었지만 이틀 전에 유로파리그 뛰고 온 토트넘은 체력이 없었고 결국 토트넘은 최근 칠 연패를 당하던 레스터에게 충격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경기에서는 체력이 떨어진 셉셉이 대신에 과감하게 양민혁을 투입하는 용단을 보여줘야 되는 엔제 감독이었지만 그러지 못했고 결국 앞서가는 상황에서 역전패를 당해버리면서 엔제 감독의 수비 전술이 얼마나 쓰레기인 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엔제 감독 도무지 참을 수가 없는데 엔제 감독 빨리 잘리기를 기원해 봐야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